지금 보이는 음, 이 책의 어, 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줘.
네, 책에 있는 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이 글은 수빈 이벤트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며 제리 캐나반이 작성했습니다. 글은 미셸 푸코의 저자론에 대해 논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장을 영어로 읽어주고 어, 한국어로 한글로 번역, 한국어로 번역을 해줘.
네, 첫 문장 읽어드릴게요. In What is an Author? nineteen sixty-nine, Michel Foucault proposes a category of authorship that goes beyond the creation of a single text, the founder of discursivity, who produces the possibilities and rules for the formation of other texts. 한국어로 번역하면 미셸 푸코는 저자는 무엇인가 천구백육십구에서 단일 텍스트의 창조를 넘어서는 저자 범주를 제안한다. 즉, 다른 텍스트의 형성에 대한 가능성과 규칙을 만들어내는 담론의 창시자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여기서 말하는 어, 담론의 창시자 개념은 저자 기능, author function이랑 어떤 어, 관련이 있지?
네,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담론의 창시자 개념은 푸코가 주장한 저자 기능과 관련이 깊습니다. 푸코는 저자란 단순히 글을 쓴 사람이 아니라 담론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일종의 기능이라고 보았죠. 그래서 담론의 창시자는 단순히 글쓴이가 아니라 담론을 형성하고 다른 텍스트의 규칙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보이는 부분을 어, 다 읽어보고 어, 수빈 이벤트라는 제목이 어, 푸코의 개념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얘기해 줄래?
네, 좋아요. 지금 보이는 페이지 전체를 읽고 푸코의 개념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설명해 줘.
네, 좋아요. 수빈 이벤트라는 제목의 이 글은 미셸 푸코의 저자 개념에 대한 논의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푸코는 저자를 단순히 텍스트를 쓴 사람이 아닌 이 담론의 창시자로 규정하는데, 이 담론의 창시자는 특정 텍스트뿐만 아니라 그 텍스트가 속한 담론 체계 전체를 형성하는 사람이라고 보았습니다. 푸코의 저자 개념은 저자의 개인적인 의도나 창작 능력을 넘어 사회적, 역사적인 맥락 속에서 담론을 형성하고 권력을 행사하는 주체로서의 저자를 강조합니다. 이 글에서 제리 캐나반은 이러한 푸코의 저자 개념을 설명하면서 오담론의 창시자는 기존의 담론 체계를 깨고 새로운 담론을 창조하는 사람이라고 보고, 이들은 종종 기존의 규범을 벗어나거나 오류를 범하기도 하지만 그 과정에서 새로운 지식과 의미를 만들어낸다고 주장합니다. 즉, 이 수빈 이벤트라는 제목은 이러한 푸코의 저자 개념을 통해 새로운 지식과 의미를 만들어낸 사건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